와, 여러분 이제는 바니걸이 하피 목을 꺾어요.
큰 화재가 있었어. 많은 사상자가 나왔고 모두 잿더미가 됐지. 그래서 최고의 탐정이 필요해.
하지만 실버니아는 최고의 도시가 아니지.
아니 진짜 이게 요즘에 어디 봐서 모바일 게임이냐고요 정말.
이 도시는 LS처럼 변화무쌍한 곳이야.
하씨.
진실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려. 죄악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.
자, 아니 브금부터 해가지고 뭐 저렇게 해서 악인을 판정하는 거야?
조수가 필요하겠어.
알프는 면접을 보러 왔는데요.
그 면접이 혹시 저런 면접이야?
네가 그라티아를 대신해 나의 기사가 되는 거야.
이야, 이게 누구야? 무슨 낯짝으로 돌아왔지? 누가 널 반긴다고?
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.
말하면 뭐 어쩔 건데?
어? 어?
피부를 검게 만드는 건 수사 말고도 하나 더 있어. 눈치챘지만 끔찍해서 믿기 힘든 거지?
12시를 알리는 종소리예요. 오늘 밤
모든 걸 끝내겠어요! 역시 악당은 어울리지 않으시네요!
뭐?
여기서 동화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우리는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단 걸 전 이미 깨달았죠.
인셉션이야?
하지만 당신이 다시 써줄 수 있다면 탐정은 이미 그만뒀어. 말은 그렇게 하지만 잔뜩 흥분했잖아.
보고 나서 제일 먼저 든 생각, 이제는 모바일 기기 말고 내 컴퓨터도 걱정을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요즘 게임 특 full PC 사양으로 개발하고 마지막에 모바일 호환되게 완성한 뒤에 모바일 게임이라고 우기기.
그니까 아니 툭 까놓고 야, 이 그래픽을 감당할 수 있는 모바일 기기가, 이래서 제가 그 생각한다니까요. 클라우드 서비스 있잖아. 기기가 감당하는 게 아니라 그냥 데이터 속도만 감당을 하고 나머지는 메인 서버에서 관리해주는. 근데 분위기 자체가 진정으로 마음에 듭니다. 예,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아방가르드, 중세에서 근대 그때 배경인 것도 마음에 들긴 하지만 앤틱하면서도 딱 그 화려한데 무언가 비어있는 듯한 느낌 있잖아. 이런 느낌을 어디서 받아봤냐면 블러드본. 그 분위기에서 조금 더 따뜻하고 부드럽게 만들면은 이 실버 팰리스지 않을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묘사가 사실적이라서 마음에 든 게 뭐냐면 이 아까 봤던 야 이 목 꺾기 이거. 와, 여러분 이제는 바니걸이 하피 목을 꺾어요. 이 빌런으로 나오는 촌농맨? 이 불 붙이는 것도 진짜 소울류에서 볼 법한 그런 분위기여서 마음에 들기도 하고, 아까 나왔던 이 캐릭터의 연기력,
오늘 밤 모든 걸 끝내겠어요! 역시 악당은 어울리지 않으시네요!
이 대사라는 게 말입니다. 어느 정도 대사의 수위나 그런 강렬함을 보면은 단편적으로나마 스토리에서 보여줄 법한 분위기를 알 수가 있어가지고, 여기서 나오는 주인공이 이제 탐정으로 나오잖아. 하지만 저는 이번 실버 팰리스를 하게 된다면 역캐로 안 할 예정입니다. 그 이유가 되게 단순해요. 그냥 내가 좋아할 요소를 다 때려박았어. 실캡부터 해가지고 이 딱 정갈한 복장부터 해서, 애초에 배경이 antique하고 스팀펑크한 배경이다 보니까 거기에 빠질 수 없는 리볼버, 그리고 워킹 케인까지. 아, 진짜 탐정이지 않아? 진짜 탐정이지 않아? 저기 뒷포켓에는 회중시계가, 아 진짜 대기 모션에 그거 나온다. 대기 모션에 이제 가만히 있으면은 지팡이 톡톡 짚더니 찰칵 탁. 진짜 이 복장 하나 때문에 제가 하는 모든 게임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남자 주인공이에요. 아니 제가 좀 저 복장에 많이 미쳐있거든요. 아 근데 게임 늘리면 안 되는데 진짜. 아 그런 게 있어. 오픈 월드가 요즘에 많이 힘들어. <laughs> 진짜 기깔나게 만들어도 참 사람들이 본인들이 하고 있는 오픈 월드 있고 하다 보니까 선뜻 손을 대기가 막 무서워지는 게 있다니까. 나도 예전과 달리 좀 많이 변모한 게 뭐냐면, 옛날에는 오픈 월드 돌면서 막 상자 파먹고 애들 소재 같은 거 찾고 그러는 게 되게 즐거웠단 말이야. 하지만 요즘엔 체력적으로 붙이다 보니까 점점 그냥 캐릭터 조작 없이 버튼 위주로 할 수 있는 턴제라든지 그런 게 더 끌리고, 내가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손에 가다 보니까. 근데 그러기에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캐디인데.
이게 다 어릴 적에 아버지께서 사신 셜록 홈즈가 문제야. 아버지께서 사신 셜록 홈즈랑 아르센 뤼팽이 다 망쳤다니까? 이 PV에서 깨알같이 애들 대사 잘 넣어놓은 게 뭐냐면, 이 애가 면접 보러 왔다 했잖아. 근데 면접 보러 왔다고 한 다음에 바로 나오는 멘트가 아, 면접이라고요? 근데 잠깐만, 이거 급탈하는 거 참 이런 거 보면은 소년선이 성공한 데 이유가 있다니까? <laughs> 귀여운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tactical reloading을 한다? <laughs> 아까 여기서도 이 남자애가 여기 와서 뭘 할 수 있냐고 하면서 질책하잖아요.
말하면 뭐 어쩔 건데?
근데 문제는 이러고 나서요, 다음 장면이 근데 잠깐만, 진짜 얘가 있나? 왜냐면 봐봐,
오늘 밤
모든 걸 끝내겠어요! 역시 악당은 어울리지 않으시네요!
얘가 이렇게 전개되잖아. 진짠가? 그거네. 이 남자애가 주인공을 질책하면서 막 저렇게 폄하하니까 얀데레 기질 발동해가지고 자연사 시킨 거네요. 고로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. 역시 GL 사이에 다른 캐릭터가 들어가는 거는 죄악이다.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. 말로 드리프트래요? 나 이거 본 적 있어. 나 이거 나 어릴 적에 나왔던 게임이거든요. 그 아이유가 광고했던 거, 그 엘리샤였나? 그 말로 경주하는 게임 있거든.
俯瞰城市全景有助于思考，哪个角落还有我没注意到的细节。
아니 저기요, 그 모바일로 실행이 된다 해가지고 모바일 게임이 아니라고요. 모바일로 런처가 진행이 된다 해가지고 모바일 게임이 아니에요. 아니 야, 이 정도면은 그냥 이건 패키지 게임이잖아. <laughs> 혹시 내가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던 게 아닐까? 이게 실은 모바일로 발매가 아니라 그냥 PC로 발매하는 거 아닐까?
응? 응?
사실 야, 대사 의미 없잖아. 대사보다는 그냥 캐릭터 보는 거 아니었어? 이 자식들 자막 보는 척하네. 아까 PV에서 봤던 그 부분인가? 열차 떨궈지는 거?
我已经付出了高昂的代价，
아니 그 제가 알던 신데렐라는 좀 많이 다른데요? 야, 디즈니야 보고 있냐?
受够背叛了！
야, 이 클래식에다가 이게 전투부금에다 클래식 넣는 거 진짜 아방가르드의 정석이거든요.
还用于立下 别的事，专心接招。给我求饶！
이거 나올 때쯤에 컴퓨터 폰 안 바꾸면 도저히 안 돌아갈 것 같다고? 아 진짜 야 이거 어떡하냐? 아, 낭만 있긴 해. 생각해봐. 야 신데렐라가 딱 우리가 알던 공주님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뭔 <laughs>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나올 법한 쌍두마차를 이끌고 한 손에 기관총 들고 불타면서 오고 있다니까? 멋있어, 좋아. 근데 이게 모바일이래. 아, 이 불타는 호박마차가 호박마차가 아니라 내 폰인 거구나. 이걸 만약에 모바일로 잘 돌아가게 만든다? 그러면 이 게임사는 최적화의 신인 겁니다. 그건 그냥 찬양해야 돼. 하지만 그거랑 별개로 요 근래 봤던 신작들 가운데 제일 취향이에요. 진짜 한번 좀 뱀하게 터트렸으면 좋겠어.
하? 응?